살찌기 뭐
살 얘기하면 민감해.
살 하나도 없구만.
그리고 크게 한번 가다가.
왜? 누가 살찌다 했어?
어.
누가?
못 알아본다더라고.
누가?
매운 수먹어 내 선배랑 이제 경윤쌤하고 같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딴 데에서 그렇죠.
빨리 손.
요새 얼마나 가면
새 집에 들어가러 간다 이거지. 새 집을 자꾸 보는데.
어? 몰라 봐.
어디 갔노?
내가 그가 먼저 해주고 보러 가려고 진짜.
연수먹을 실수했네.
아니요.
아니, 새 집에 관심을 보이는 것 같은데.
어.
와, 새 집에 관심을 보인다.
아, 들어가. 아.
갔어요. 두 번이 가서 하나를 지우니까 덩달아 삭제가 됐네.
네. 쌤, 손에 좀 줘보세요.
예.
동영상 때문에 이제
쌤, 이거 그냥 네파 같은 데는데 많이 팔아.
어.
많이 팔아요.
근데
지금
아니 근데
쌤,
이제 지금 기장하면 오겠다.
이제 나오지. 예, 예.
이거는 좀 살집이 있어야 좋아. 살집이 없는 선생님 입었는데.
이거 옷
살집이 있으니까 선생님 너무 뭐 딱 달라붙잖아.
지금 그것도 방금 욕으로 들리거든요.
쌤, 우리 작년에 우리 하나씩 안 샀어요.
좋은 소린데도 <laughs>
아, 뜨거워.
어, 발톱이 두꺼우니까 저를 안 꾸나.
방금 내가 들고 왔어. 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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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온다.
왜 불러, 왜 불러, 고맙다. 자꾸 얘 다 유혹해.
아, 몸체가 너무 귀엽다.
에이, 빨리 가네.
금방 가뿌노. 좀 이따 안 가고.
아니, 볼일 다 봤으니까 빨리 가는 거지.
아, 뜨거워.